니네
그들이 떴다.
나 진짜 하나만 해봐도 돼? 진짜 해보고 싶은 게 있어.
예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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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거.
너 외벽 spawn kill 하려고 그러지.
아니야.
그건 뭐?
정확히 따로 있긴 해.
따로 있어? 따로 있으면 됐어. 너 shotgun이지. 매버릭 짝 좀 해줘.
너무 빠르게 holding하는 게 없어.
와 씨발 게임하기 싫겠다.
강화해 강화.
진짜 게임하기 싫다 이거.
Op 4 located the bomb.
아니 루키 씨발 새끼. No no no, that's okay, that's okay.
그래도 미안하다고 해주네. 착한 장기 친구야 안 그래?
착하네.
떴다!
Nice.
뭐 어떻게 했노? 뭐란 거야?
차창카로 저거 건설 현장 spawn kill 했어.
아니 아 없고.
아!
바라게. 아니 vertical 할 거면 제대로 하든가.
밖에 한 명? 밖에 한 명? 조심해.
Vertical로 전기 하나 못 붙이는 애들.
외벽 한 명 레펠 타서 내려간다. 한 명 그 반대쪽으로 간다. 응, 밖에 한 명.
근데 캠 내가 보고 있을게.
저쪽 그 기역자 밖에 있을 거야, 아마. 있어도. 높게 있는, 높게. 높게 빨리 뛰어가봐.
아, 높게 못 가지고 근데 나 구름다리로 돌 건데.
Droning 구름다리
오케이. 구름다리 가서 불비 따면은 높게 한번 가봐. 높게 오지게 싸고.
우리 지금 드론 보고 있을 거야 동호야.
Op 4, last operator standing.
Nice.
Last 외벽 쪽. 기역자 계단 밖에.
Last 외벽 밖에 통로 쪽이야 아마.
옆쪽이야?
기역자 밖에.
오케이.
캠 봐줄게. 외벽 통로 좀 봐줄게. 외벽 쪽 그 통로만 조심해.
기역자 계단 좀 왔다. 나가볼래, 한번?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그런 거 같은데?
여기, 기본기 안 깨졌다.
뭐야 기본키 안 깨졌네.
여기.
1ping 서마이트.
저쪽으로 갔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Nice.
헤헤헤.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아야, 그 혹시 몰라서 해둔 거야.
그러니까 로밍 나가, 로밍 나가.
다이빙 계단. 다이빙 계단 하고 중계
아 좀 늦었다 이거. 뭐야?
외부 계단 지뢰.
아씨 발 밑으로 쏘네.
외부 계단 들어왔다. 외부 계단 짤.
트위치 1층 바깥에 레펠 타고 있다.
아! 1층 여기 외부 계단에 트위치하고 서마이트. 서마이트 엎드려 있고 트위치 서 있어.
어디?
외부 계단 밖에. 10호 던질 거야 차라리. 거기 뒤에 트위치 하나 더 있어. 트위치 하나 더 있어. 외부 계단에 트위치 하나 더.
알아 알아, 봤어 봤어.
컷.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외벽 계단 트위치 last.
외부 계단 디퓨저 다운.
누른 다이빙 것 같아.
불비 다이빙 계단인 것 같아. 나 디퓨저만 시킴.
민서야, 노계 쪽으로 내려가봐. 노계 노란 계단 쪽으로. 그 오른쪽 끝쪽에 있는 계단 그 이 기준으로.
또 화장실?
어.
화장실이야, 화장실. 불비 화장실.
오장 쪽으로 돌아와 민서야.
불비 화장실이야. 화장실 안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체크.
민서야 들어가.
Nice.
오호!
아니네?
오!
나 이제 게임 끝나. Bye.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동호야 진짜 엘라 사건 개새끼인 것 같아.
아. 어? <laughs> 아니, 꼭 이기고 싶은데 어쩔 수가 없지.
니 이거를 확실하지 않았냐? 아니
이기는 법, 게임을 이기는 편법, 엘라 사건.
왜 그러냐고 진짜.
<laughs>
야 하게 해봐 하게 해봐 하게 해봐 하게 해봐 하게 해봐. 아니야 나 안 그랬어. 가 임마.
Down to 10 seconds.
아, 너 쫓아간다.
5 seconds.
너 쫓아간다.
Bomb locations are secure.
막지마.
아. 아. 어, 어.
아니야 안 그랬어 나 안 그랬어 나 안 그랬어. 얘가 그랬어 얘가 이 뒤에 있는 애가 그랬어.
아.
왜 나 쫓아다니지 마. 어. 아 싫어 싫어.
아, 너무, 너무 화났나 봐.
계속 도망가야지.
빨리, 빨리 사과해봐. 사과하면 받아주지 않을까?
I'm sorry 간판. 안 받아줘.
어, 이제 돌아간다. 오, 그 와중에 kill 땄어.
아, 야, 나 있는데 하나 부상 하나 할 수 있어. 거기 하나하고 서마이트하고 님 에임이 최고.
어, 아, 죽였다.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아, 럽샷이네.
내가 부상 시켜놔가지고 잡은 거거든.
Mission failure.
쿠쿠르빙.
음.
아, 근데 극한 존나 웃기네.
무기고 창문.
어어, 서버. 어, 서버, 어, 서버, 서버.
어이씨. 아이씨.
에이스 짤.
안방. 안방에 있어요. 여기 떨어져 보고 갈게.
오, shit!
내가 핵스질 알아가지고.
좀만 붙이네. 잠깐만, 안에 터질게. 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어, 흰개 쪽인가?
샷건 들걸. 아저씨 때문에 진탕 맞아가지고 못 죽였잖아요. 아저씨. 큰 창인 듯.
흰창이라고? 흰창 아닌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아래쪽인데.
어, 아니네.
Op 4 eliminated.
정문이었네.
Mission successful.
와, 나 이 정도면 거의. 와. 오, 뭐야, 오.
대강 두천이다 진짜.
<laughs>
<laughs> It's like a movie.
Oh, nice party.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Down to 10 seconds.
오.
5 seconds left. Op 4 has located a bomb.
Goodbye. What the fuck? 誰かのガジェットを壊しちゃったみたい。ああ、ああ、ああ、あ
에라노, 에라노 소레다. 오?
あ。
오! 바크신다.
ナイス。
Nice.
マッチポイントな。
히바나 신다.
ナイス。
그 흰게 물담배 쪽 계단에 노매드.
오케이.
レインフォース間違えてる とこあるよ、あれ。
노매드 아직도 있고 물 아카로 누가 한명 들어갔어. 당구장으로 누구 들어갔어.
잡았어, 잡았어.
Fuck, blind.
Defuser drop.
Op 4 last
ナイス。
노마다 신다.
op.
はい。
오, 시깜짝아.
入った入った。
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ああ。
어디야?
I peeking.
명전 명전.
15 seconds.
오.
10 seconds left. 5 seconds to go.
Don't worry.
오케이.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Nice.
Nice GG.
아, GG. 아, 한 판 더 한다고 재밌죠.
もう一回するって。
オッケー。
本当に楽しい。
ループでやるかこっち来るか悩んで。